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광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이 준비를 했습니까? 이 광야로 출발하기 전에 진영을 갖추고 레위인들은 뭘 하고 뭐 나팔을 불 때는 어떻게 하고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를 했어요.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다. 보통 세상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시작은 굉장히 잘할 것 같은데 첫 걸음을 떼자마자 이제 불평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우리 11장 1절 볼까요? 1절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악한 말이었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뭔가 광야 생활 가운데서 불편한 걸 투덜투덜 댔겠죠. 근데 보면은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악한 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들으셨겠죠. 악한 말을 막 했을 때, 뭐 하나님이 어디 계셔, 뭐 막 그런 말부터 해가지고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을 했었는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해서 여호와의 불을 진영 끝을 불을 붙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여러분 사각형 그림 보셨죠? 이제 이렇게 출발하면서 이제 정착을 해서 그 성막 중심으로 중앙에 모형인데 그 진영 끝을 불이 내려서 사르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느 쪽이 됐던 간에 그 진영에 불이 붙었을 거 아니에요. 천막 같은데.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불이다 뭐 난리다 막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때 불이 꺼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나마 이제 전체로 옮겨 붙지 않고 그 진영 끝에만 경고지, 하나님 경고. 중앙에 불을 내리지 않고 불평한 소리 듣고 아마 그쪽 진영에서 불평이 났었는지 막 불이 하나님께서 불을 붙이셨는데 이제 모세가 기도해서 불이 꺼졌습니다. 이제 보면은 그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중에 불이 붙었다 이런 거죠. 4절을 보면 섞여 사는 인종들이 탐욕을 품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섞여 사는 인종들은 그 당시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만 나온 게 아닙니다. 그 당시 거기 있던 이제 그 뭐 애굽 사람들일 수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 다 하나님 믿겠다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탐욕을 품었다고 했는데 탐욕이 뭘까요? 무슨 이스라엘 사람들 좋은 폐물 없나? 천막 뒤지고 그런 게 아니었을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제 뒤에 보면은 이제 먹을 거 불평하는 거예요. 먹을 거. 근데 우리가 가만히 보면 출애굽기에서도 이미 사실은 물이 부족하다, 고기가 부족하다, 그래서 메추라기를 먹었단 말이에요. 또 만나도 주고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는 만나를 먹고 있는 중이에요. 만나를 밤새 이스라엘처럼 내려와가지고 하얀 과자 같은 거라고 이제 거기에 나와요. 만나가 가시 같고 진주 같고 그래서 이렇게 맛은 기름 섞인 과자 같다. 이제 7절 8절에 나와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불평하는 게 뭐예요? 우리 4절 뒷부분부터 보면은 누가 우리한테 고기를 먹게 하냐. 애굽에 있을 때는 생선, 오이, 참외, 고추, 파, 마늘 먹은 것이 있는데 이제는 기력이 없다. 만나 외에는 먹을 게 없다. 이렇게 불평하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불평의 내용을 보면 고기가 먹고 싶다는 거잖아요. 고기. 만나 과자 같은 것만 못 먹겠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애굽에 있을 때 생선, 나일강에서 잡은 생선, 그다음에 풍부한 평야에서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생각난다. 오늘날 같은 경우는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정도는 주식이 아니죠. 그렇죠? 고기에다가 쌈 싸먹는 것들이니까 생선이 주식이고 아마도 오이, 생선에다가 오이 깨물어 먹고 참외, 과일 후식 먹고 부추 쌈 먹고 그랬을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보통 보면 우리는 이거 남의 문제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기적을 많이 봤는데 이렇게 불평을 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불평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애굽에 있었을 때는 어쨌든 간에 토담집이라도 흙집이라도 자기 집이 있었을 거예요, 어쨌든. 그리고 매일 깨서 일어나고 그런 거 일하러 나가는 건 있을지언정 천막을 계속 옮겨다니면서 그런 천막 속에서 자는 노숙은 별로 없었을 거란 말이에요, 애굽에는. 그런데 힘들어서 막 바로의 채찍을 맞으면서 힘들어서 이제 출애굽 시켜달라고 해서 출애굽을 했는데 하나님의 또 계획하에서 있었죠. 근데 생각을 하면 야, 이거는 햇볕 뜨거운데 천막 속에 있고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출발해야 되고 좀 쉬려고 하는데도 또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출발해야 되고 배고파서 뭐 광야에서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가끔 메추라기가 있었겠지만 만나를 먹는데 꿀는 과자 같다고 한들 거기 보면 만나를 뭐 쪄먹고 뭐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강에 삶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는데 똑같은 음식을 요리 방법만 바꿔서 먹는 것도 쉬운 게 아니죠. 사실 1년 정도 먹었을 거란 말이죠. 2년 차니까 출애굽이. 그러면 여러분이 일반적인 음식이라고 해도 라면을 좋아하는 사람도 라볶이 먹었다, 뭐 볶음라면 먹었다, 국물라면 먹었다 하더라도 뭐 한 달 먹으면은 이제 싫잖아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계속 먹다 보니까 이제 싫은 거예요, 사실. 그러면서 이제 불평을 했던 거죠. 근데 그 불평이 처음에 애굽에서 있던 사람이 불평을 시작한 거예요. 아, 애굽, 내가 애굽 출생인데 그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었는데 막 불평하니까 이스라엘 사람까지도 막 전염이 되는 거예요. 전염이 돼가지고 막 불평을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근데 그 불평을 듣고 하나님께서 심히 노했다는 거예요. 심히, 심히 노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16절에 보면, 18절에 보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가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18절 뒷부분에 보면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께 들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도 이제 막 말해요. 아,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 60만 정도 되는 사람들이 지금 고기 먹겠다고 난리인데 하나님, 이게 저를 돌로 칠 지경이에요. 모세 당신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고생이다 하면서 저도 힘들어서 너무 죽겠습니다. 저도 이제 차라리 저도 이제 여기서 그만하고 싶어요. 죽고 싶어요. 이런 막 모세가 불평을 하죠. 근데 하나님이 이제 모세의 불평에 따라서 70명의 지도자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영을 붓지요. 이제 그 내용은 뭐 별도로 나중에 다루더라도 그 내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화가 난 거예요. 아까 불 붙였었잖아요. 악한 말로 말할 때 불 붙여가지고 겨우 모세가 껐잖아요. 근데 이번에 모세의 반응은 하나님 철이 없어서 그래요. 한두 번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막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모세도 저도 죽겠다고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 고기를 주시려고 하는데 모세가 그래요. 모세가 어떻게 22절에 보면은 양떼 소떼 있잖아요. 그 제사용으로 쓰는 거. 양떼 소떼를 잡은들 인근에 바다가 있어서 고기를 다 모은들 60만을 어떻게 먹입니까? 마치 빌립이 예수님한테 오병이어 전에 어떻게 먹입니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23절에 하나님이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이루어지는 것을 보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31절부터 보면 바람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와서 바다에서 메추라기를 몰아서 진영 곁 이쪽 저쪽 사방으로 다 하룻길을 보냈습니다. 두 규빗쯤 내리게 했다는 얘기는 한 규빗이 요 정도란 말이에요. 50cm. 1m 정도 쌓였다는 거예요. 1m 정도. 1m 정도 내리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뭐 1m 정도로 이렇게 와가지고 막 돌아다녀서 사람들이 잡았다는 것인지 아니면 죽은 메추라기가 쌓였다는 건지 모르지만 꽤 많은 양, 뭐 적은 사람도 10호멜이라고 하면 1호멜이 220리터면은 10호멜이면 얼마예요? 2200리터. 조금 모은 사람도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근데 한 달치를 보내주셨다는 거죠. 뭐 한 달치 보내주겠다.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지금 야 너희 능력을 무시해? 야 내가 너희가 볼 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줄 알아? 내가 너희 메추라기 못 먹일 것 같아? 해서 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능력을 보라고 기분 좋게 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한 달치를 먹어서 너희가 아주 진력이 날 거다. 19절 20절에 보면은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한 달치 메추라기를 거의 쓸어 담아서 1m 정도 쌓이게 다 준 거죠. 근데 사람들이 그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능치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게 웬 육식이냐 하면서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하는데 뭐 그걸 구워 먹겠죠. 뭐 이 사이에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도 전에 하나님 백성들을 쳤다는 거예요. 백성들 하나님. 자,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입장에서 보면 아까운 거예요. 그 메추라기가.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안 주고 이 괘씸한 지고 하면서 그냥 그 사람들을 쳤으면은 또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능력대로 보여주시면서 메추라기 그거 너희는 안 줄 것 같아. 능력은 주셨는데 메추라기 실컷 먹어. 먹다 배탈 나가지고 어떻게 되든 말든 간에 먹어. 그게 아니라 먹기 얼마 뭐 한 점 뜯었는데 그냥 쳐서 죽인 거예요. 하나님. 왜냐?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불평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삶에 불평이 나올 때가 있는데 힘들 때 불평이 나오죠. 하나님 죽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좀 해주세요. 하나님 뭐 이러다가 정말 어떻게 저는 더 이상 못 가겠습니다. 힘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너의 고통을 안다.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조금씩 숨통을 틔워주리라. 이렇게 하나님 응답을 주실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악한 말로 불평을 했고 옛날에 그때가 좋았는데라고 불평을 하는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 앞에 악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출애굽 안 해도 되는데 출애굽 괜히 했다. 하나님이 왜 출애굽을 시켰어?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 있어서 그들의 고통을 보고 출애굽을 시켰는데 그들이 불평하는 거는 하나님 고기 좀 먹게 해주세요. 만나는 질렸어요. 고기 한 번만 월 1회 한 번만 먹게 해주세요. 그런 어떤 힘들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왜 출애굽을 시켰느냐 하나님은 내 삶에. 내가 힘들다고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하나님 아버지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막 그게 아니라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해가지고 왜 고생을 시킵니까? 그게 깔려있는 거예요. 불평의 본질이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불평을 할 때 있잖아요. 마음이 여기까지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사람이랑 뭐 싸우고 싶은데 진짜 너랑 싸울 때 내가 이제 말이 여기까지 내가 왔는데 내가 참았어 이런 말 하잖아요. 불평이라는 게 말로 하는 것과 여기까지 있는 게 다릅니다. 아무리 그 사람과 싸우고 싶어도 내가 참고 막 얼굴 표정이 불그락해도 말을 안 하고 참는 것과 확 쏟아놓는 건 다르죠. 하나님과 관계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도 막 불평이 부글부글 차고 정말 이걸 내가 하나님의 내 속 안에서 불 끓는 걸 내가 엑스레이처럼 알면 하나님이 엄청 열받을 걸 하는 말도 소리를 내지 않는 겁니다. 소리를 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하는 거죠. 우리 가운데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들의 불평이 악하기도 하지만 너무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만나만 계속 먹고 계속 도보로 행군하고, 그렇죠? 도보로 행군하고 만나 먹고 또 추위 더위에 시달리고 그런 것 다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만나 말고 딴 것 좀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막 불쌍히 부르짖고 물이 없어요 하고 막 마라의 쓴물이 단물되듯이 뭐 그런 거, 그런 출애굽 경험이 있었지만 그런 게 아니라 왜 출애굽을 시켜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하느냐. 하나님은 근본적인 하나님의 섭리를 문제 삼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 하나님이 어떤 섭리를 허락하신 게 있잖아요. 힘든 일들. 왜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힘든 일을 줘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게는 불쾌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불을 붙여서 심판하고 그리고 고기를 몰아줬지만 치셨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겁니다. 제목을 보시면 악한 불평을 제어하라. 악한 불평. 힘들면은 기도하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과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하나님도 지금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어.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지금 날 살아계시면 이렇게 나한테 할 수 있어? 이런 식의 불평. 그게 그대로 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것은 좋지만 죽었잖아요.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 어떻게 뭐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복권 그렇게 로또 샀는데 5만 원짜리도 안 되게 할 수 있을까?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한다고 해보세요. 하나님 막 불평하고 막 복권 산 게 얼만데 지금까지 하나님께 막 그렇게 했다고 해요. 만약에 여러분이 막 500만 원짜리가 뭐가 됐다 하더라도 500만 원짜리 되고 나가지고 교통사고 나서 한 1,000만 원 사고 비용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악한 불평이 참 올라오기가 우리가 쉽잖아요, 사실은. 근데 악한 불평을 제어해야 됩니다. 불평을 계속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왜 불평이 생기죠? 감사하는 마음이 없을 때 생기잖아요. 아, 맞나? 이거 뭐 허구한 날 1년째 먹는데 이거 어떻게 다 먹어? 맞나? 그리고 매일 또 뭐 구름 뜨면 걸어가야 되고 또 짐 싸야 되고 이거 그런 것들. 불평이 생기면 감사가 없어지고, 감사가 없어지면 불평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면 감사가 없어지고 계속 순환하는 거예요. 불평하면서 감사가 없어지고, 감사가 없어지니까 불평이 나오고, 이렇게 계속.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이 한번 돌아보시고, 뭐 누가 우리가 말할 수 없겠죠. 뭐 권사님 불평하고 있어요? 장로님 불평하고 있어요? 그걸 뭐 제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출애굽 자체를 부정하면서 고기 안 주냐고, 더 이상 어떻게 매일 만나 뭐냐고 이렇게 악한 불평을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진영에 불 붙이듯이 하거나 고기 몰아주고 치거나, 하나님 아버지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 제가 불평이 나오지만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가진 것을 세어보게 하시고 이미 있는 것을 보게 하시고 또 힘들면 하나님께 부탁해서 그거 달라고 간절히 기도할지언정 불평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그런 섭리를 근본적으로 부정하지 않도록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는 그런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거리로 불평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도 일상적인 삶에서 의식주의 불편함이 있으면 우리도 하나님께 불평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동하게 하는 긍휼함을 느끼게 하는 하소연이 아니라 하나님께 따지고 하나님이 한 게 뭐 있느냐라는 하나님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라면 주님께서 또 이런 심판들을 우리 삶 가운데 경고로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사는 삶은 너무 힘듭니다.
너무 괴롭고 힘든 인생 여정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이런 불평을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의지적으로 항상 현재 있는 것도 감사하면서 우리가 과도한 하나님을 불쾌하게 하는 그런 불평까지는 이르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